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리무진 차량입니다. 활용도 좋은 오인승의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내부 외부 깨끗한 차량인 만큼 오늘의 영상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형차 전문 채널 소중한 인연 만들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약속드릴 수 있는 깨끗한 차량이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리무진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일억 오천오백만 원의 고가의 모델이고요. 활용도 좋은 오인승의 리무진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면 이름표는 삼영일 어에 사칠일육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 단독 매물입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면 crest 크롬 그릴이 반짝반짝하게 전면부를 장식하고 있고요. 그 위쪽을 보시게 되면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이 되어져 있어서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Around view 모니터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기 때문에 오늘의 차량 이용하실 때 안전하게 이용해 보시고요. 본네트 상부 부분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본네트 상부 모습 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깨끗하고요. Full 엘이디 adaptive 사 점씩 라이트 되어져 있으니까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사고 옵션 되어져 있고요. 스마트 센스 패키지와 around view 모니터 옵션까지 되어져 있으니까 옵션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에서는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 네 바퀴 모두 독립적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편안한 승차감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길쭉한 차체에서 나오는 공간감 덕분에 널찍한 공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면부 휠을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는 휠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타이어도 보시게 되면 많이 남아 있어서 타이어 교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깨끗하고 반짝반짝한 외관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반대편 차량이 이렇게 비출 정도로 반짝반짝하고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오늘의 차량 리무진 차량이기 때문에 약 한 뼘 정도 되는 뒤쪽에 공간이 더 있어서 널찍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Ghost door closing 기본적으로 장착되어져 있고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도 기본적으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문콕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는 측면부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뒤쪽 타이어 또한 많이 남아 있으니까 타이어 교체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없이 깨끗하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까지 없는 차량, 정말 청결한 차량이라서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광택 코팅 이후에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한 차량, 정말 반짝반짝하고 좋은 차량이고요. 후면부도 보시게 되면 하자 잡을 곳 없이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차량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져 있고요. 안전한 사륜 구동까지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빗길, 눈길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적용되어져 있고 트렁크 상부 모습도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깨끗하고 오, 오염 없으니까 이런 부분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이용, 장착되어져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고요. 트렁크 공간 자체도 널찍하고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트렁크 바닥을 들어서 보시게 되면 침수 흔적, 사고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깨끗한 트렁크 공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의 차량은 관인매매 계약서 작성 시에 백 퍼센트 무침수 차량 기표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까지 없는 깨끗한 차량, 무침수 백 퍼센트 보증해드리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외부 내부 정말 깨끗한 차량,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차량을 깨끗하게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광택 코팅 이후에 유리막 코팅까지 한 번 더 시공해서 더욱더 반짝반짝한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깨끗한 차량으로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휠 내쪽까지 모두 복원 처리 완료한 차량이라서 이렇게 외관은 하자 잡을 곳 없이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리무진 차량, 외관은 하자 잡을 곳 전혀 없으니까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조수석 실내 먼저 가보겠습니다. 조수석 실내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가니쉬 부분 보시게 되면 깨끗하고 반짝반짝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주름 없이, 해짐 없이, 터짐 없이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적용되어져 있고요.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의 시트, 리무진 특유의 패턴이 적용되어져 있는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사용감이 없을 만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대시보드 상단 쪽 보시게 되면 리무진 차량에서는 실내가 이렇게 가죽 내장재로 적용되어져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리얼 우드 적용되어져 있고요. Ambient light 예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아래쪽, 아, 저기 이 서랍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디브이디 플레이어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으니까 디브이디 플레이어 이용해 보시고요. 실내 내장재 컨디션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깨끗하고 오염 없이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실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하자 잡을 곳 없이 청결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도어 트림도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손잡이 부분도 깔끔하고 이렇게 가죽 내장재가 고급스럽게 모두 적용되어 있어서 프레스티지만의 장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되어져 있고요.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도 되어져 있고 음악 감상에 좋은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되어져 있는 풀 옵션 차량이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 같은 부분은, 조수석 실내 부분은 전체적으로 깨끗하니까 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석으로 왔습니다. 후석 와서 보시게 되면 리무진 특유의 넓은 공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감 확인하실 수 있고요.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컨디션 또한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컨디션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과 시트 부분 하자 잡을 곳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리무진에서는 누워서 갈 수 있는 rest 기능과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감 덕분에 이렇게 리무진 차량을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리무진 차량은 가운데에 칸막이가 있기 때문에 좌측 우측 공간을 이용하시기 불편하실 텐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오인승의 리무진 차량이라서 활용면에서 가족용, 사업용으로 더욱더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뒤쪽에 듀얼 모니터 적용되어져 있고요. 후석 rest 기능과 컴포트 패키지 기능 모두 되어져 있는 모습, 뒤쪽에 도어 트림 또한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는 정말 깨끗하고 좋으니까 하자 잡을 곳 없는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 덕분에 실내에서 조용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G 구십만의 뒤쪽에 전동 커튼까지 준비되어져 있어서 이런 부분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후석의 실내는 깨끗하니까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갈 때 지붕에도 깨끗한지 아닌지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편 넘어와서 도어 트림 보시더라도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 후석에 메모리 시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고 실내 부분도 깨끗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조수석 실내와 후석 실내 양쪽 모두 깨끗하니까 이런 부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눕게 되면 이렇게 들어서 앞쪽에 벽이 닿지 않을 정도로 넓은 공간감 확인하실 수 있고요. Armrest 보시게 되면 프레스티지 모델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양각의 제네시스 패턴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전체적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양쪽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 커튼, 전동 커튼 준비되어져 있고요. 후방 블랙박스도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그만 엘시디 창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풍량 조절하실 때 이렇게 풍량 조절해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온도 조절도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좌측 우측 rest 기능이 모두 있기 때문에 옵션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넓은 실내 공간감과 함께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적용되어져 있고 천정 또한 깨끗한 천정, 스웨드 천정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담배 냄새 나지 않은 비흡연 차량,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실내 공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깨끗한 G90 리무진 차량 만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을 매입 당시서부터 외부, 내부 정말 깨끗한 차량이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운전석 와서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되어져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 오토 윈도우 스위치 적용되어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음악 감상에 좋은 렉시콘 시스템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운전석 실내로 가보겠습니다. 실내로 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이렇게 깨끗하고요. 발판 부분도 보시게 되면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 구석구석 안쪽까지 먼지도 없이 청결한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사용감이 가장 많을 것 같은 운전석 시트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와 에르고모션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거기에 약간의 사용감 빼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한 시트 컨디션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엉덩이 꺼짐 현상이 없는 컨디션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핸들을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블루투스 기능 가능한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장거리 여행 시, 고속도로 운행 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옵션 되어져 있고요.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 옵션 되어져 있고 겨울철 미끄럼 방지 브이디씨 옵션 되어져 있습니다. 보험료 할인 혜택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가까이 받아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풀 옵션 차량, 리무진 차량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차가가 무려 일억 오천오백만 원의 고가의 모델, 일억 원 이상 감가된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서 계기판 보시게 되면 정확한 적산거리는 구만 삼천이백오십삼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인 차량이라 그런지 정말 idling 상태도 좋고 떨림 없이 정말 컨디션 좋습니다. 엔진 미션 이 개월 사천 킬로미터 보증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의 차량 미세누유 없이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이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향지시등을 넣게 되면 사이드 뷰 모니터 이렇게 잘 운용되고 있으니까 이런 옵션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위쪽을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 내비게이션 안내까지 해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니까 이렇게 옵션이 많은 차량 만나시면 좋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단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청결하게 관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보시게 되면 최신형의 그래픽 내비게이션 적용되어져 있고 상당히 큼지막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풀 터치 스크린으로 이렇게 터치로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설정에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운전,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보조 시스템도 이렇게 이용하시면서 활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오늘의 차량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 선명하게 나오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고요. 공기청정 모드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실내 공기까지 깨끗한 공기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쪽 내려와 보겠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버튼 하나하나 알루미늄 코팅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깨끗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오늘의 차량 유리막 코팅 말씀드렸는데요. 유리막 코팅 전문점에서 광택 코팅 이후에 추가로 시공한 만큼 더욱더 반짝반짝한 외관, 깨끗한 외관의 차량 만나보시면 좋습니다.
자, 아래쪽 내려보겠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기아 노브 또한 깨끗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버튼 하나하나에 꼭꼭 들어가져 있는, 꼭꼭 들어가져 있는 이런 옵션들 많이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 올려놓기만 해도 충전이 되는 핸드폰 무선 충전기 적용되어져 있고요. Drive Select, Auto Hold, View Monitor까지 옵션 많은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동차 키는 일반 키 두 개, 카드 키까지 총 세 개의 차키가 준비되어져 있고요. 이런 부분 전체적으로 리얼 우드가 많이 적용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준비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시고요. 열선 핸들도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옵션이 많은 차량, 오늘의 리무진 차량 만나보시면 좋습니다. 엔진 미션 미세 누유조차 없는 정말 좋은 컨디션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까지 없는 깨끗하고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 약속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 덕분에 편안한 승차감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덕분에 실내에서 조용하게 운용될 수 있는 만큼 이렇게 멋지고 좋은 차량 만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말 저렴한 가격 일억 원 이상 감가된 좋은 가격 마무리 영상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리무진 차량입니다. 활용도 좋은 오인승의 차량, 신차 가격이 무려 일억 오천오백만 원의 고가의 모델이고요. 오늘의 차량은 이천십구 년 팔월에 등록한 차량, 실주행거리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 없는 차량, 법인 일 인 신조 차량이었고요. 외부 내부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는 컨디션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무엇보다 정말 저렴한 가격, 전국 최저가인 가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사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사천육백오십만 원에 전국 최저가인 가격으로 안내해 드리고요. 무엇보다 차량 컨디션 정말 좋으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혹시나 판매된 이후의 영상을 보신다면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 안내해 드린 가격 수준에서 가까운 매장 가셔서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대면 탁송 거래와 홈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보시는 중간중간에 많이 부족했는데요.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어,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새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인사드리겠습니다.